소고기는 사태나 양지 부위를 삼백 그램 준비해주세요. 꼭 사태나 양지 부위가 아니더라도 되도록 살코기 부위를 준비해주시면 됩니다. 준비한 소고기는 물에 한 시간 담궈서 핏물을 빼주세요. 이렇게 핏물을 뺀 소고기는 질기지 않게 결대로 나박하게 썰어주세요. 크기는 사방 이 센티미터 정도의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면 됩니다. 무 삼분의 일 개를 준비해주세요. 껍질을 벗기셔도 되고 안 벗기시고 사용하셔도 됩니다. 준비한 무는 나박하게 썰어주세요. 이때 무의 크기는 사방 삼 센티미터 정도에 두께는 일 센티미터가 조금 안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. 달구어진 냄비에 참기름 한 스푼 넣어주세요. 썰어놓은 고기를 넣고 살짝 볶아주세요. 국간장 네 스푼 넣어주세요. 다진 마늘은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. 고춧가루는 중간 굵기 고춧가루를 세 작은 스푼 넣어주세요. 이제 소고기가 익을 때까지 잘 볶아주세요. 소고기가 익었으면 썰어놓은 무를 넣고 오 분 정도 볶아주세요. 바닥에 타지 않게 잘 저어주세요. 이렇게 볶아진 소고기와 무에 물 일 점 오 리터를 붓고 뚜껑을 덮은 후에 이십 분간 끓여주세요. 국이 끓고 있는 동안 대파 두 대를 이 센티미터 길이로 어슷하게 썰어서 준비해주세요. 이십 분이 지나면 뚜껑을 열고 썰어놓은 대파를 넣어주세요. 다시 뚜껑을 덮고 십 분간 더 끓여주세요. 국이 끓는 동안 콩나물 삼백 그램을 준비해서 콩나물의 머리와 뿌리를 제거해주세요. 십 분간 국이 더 끓었으면 뚜껑을 열고 후춧가루 두 꼬집 정도를 넣어주세요. 이제 간을 보시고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시는데요. 소금 이분의 일 작은 스푼 넣어주시고요. 기호에 따라 추가로 간을 하실 분들은 소금으로 추가 간을 해주세요. 이제 손질한 콩나물을 넣어주세요.
뚜껑을 열고 오 분간 끓여주세요. 이제 얼큰한 소고기 뭇국이 완성됐습니다. 찬바람 불 때 생각나는 따뜻하고 얼큰한 국물, 경상도식 소고기 뭇국으로 한번 끓여보세요. 아주 매력적인 국물 요리입니다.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